이게 잘 안, 왜 이게 잘 안 맞아? 어우, 씨. 컴퓨터도 되게 잘해. 졌어, 컴퓨터한테.
옛날 그래도 오락실 그 느낌이 좀 나지 뭐.
음,
요 정도면 딱 둘이서 하기에는 딱이야.
음, 음,
32인치가. 27인치는 혼자서 하기에는 괜찮은데 둘이서 하기에는 좀 빡빡하고.
음,
야, 스틱하고 레버 느낌 어때? 괜찮지?
음. 괜찮은데? 깔끔한데?
LED 불빛이 나와가지고 좀
음. 아, 씨. 왕, 왕까지 갈 수 있을까? 아, 컴퓨터가 되게 잘해, 씨.
허리케인이 나갔어야 되는데.
음. 근데 난 잘 안, 이게 안 되더라고. 이게 앞으로 했다가 뒤로 이렇게 돌리는 거지?
갑작스레 그러지? 아니,
응.
올렸다가 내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응. 어, 이렇게, 이렇게?
근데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돼.
어, 올렸다가 내리고? 아, 졌어?
된장국수.
아, 이거 되게 센데? 못 이기겠는데?
어렵지?
음,
난이도가 그 오락실 난이도로 돼 있어가지고 기술을 웬만큼 좀, 이기겠다.
아유, 음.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원래 큰 주먹 치고 허리케인 들어갔으면 딱 끝나는 건데, 아주.
음. 근데 그게,
그게 이제 그 기술 쓰려면은 기본적으로 허리케인이 그게 자유자재로 나가야 돼.
어, 음, 음, 어.
승룡권이 자유자재로 나가야 돼.
이게, 어, 이게 잘 안 되더라고.
그렇지. 그 느낌이 있어. 딱 비비는 느낌.
어, 어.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내렸다가 올리면서 이렇게 끌어내렸다가 올리면서 이렇게.
음, 어, 아, 이렇게, 아, 밑으로 내렸다, 이렇게, 어, 음, 음,
어, 비비듯이. 이제 못하는 애들은 막 비비지 그냥.
어, 맞아.
기술을 모르니까. 뭐 장풍 나가고 막 승룡
음, 음. 얘가 점프를 높이 뛰어가지고, 이게, 이거 아니면 좀 하기 이게 힘들더라고요, 충분히.
뭐 화질도 이 정도면 깨끗하게 잘 나온다 그래도.
음, 음, 맞아. 얘는, 그게 뭐라고 하냐, 그게.
예전에 내가 아는 동생이 그 E3 미니기통 그거를 24인치인가 5인치인가 이거보다 좀 많이 작은 거 그거를 거기 사무실에 갖다 놨더라고.
꽂았어. 음, 음, 음,
근데 좀 느낌이 좀 별로였었거든. 화면도 그렇고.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은데?
깨끗한데요.
그 모니터도 LED야. 옛날에 LCD였거든. 근데 지금 LED고. 아니, 집에서 그냥 친구들 오면은 그냥 옛날 생각하면서 한 판씩 때리기엔 딱 좋아, 그냥.
어우, 씨. 엄청 세. 어우, 씨.
여기다가도 그 전화번호를 넣어놨네.
음.
프로 엔터테.
사장님이 제작을 하시나 보구나, 이렇게.
이거 게임기 제작한 지만 한 30년 되셨대.
음,
대림상가 쪽에 있는데.
음,
하여튼 싸게 잘 샀어, 이거.
음. 안 돼, 이게, 씨. 아, 이거 미쳤다, 이.
어렵지. 그 패턴 읽어야 돼.
어우.
이거 안 해다 해서 그래, 안 해다 해서.
어우, 해봐. 어우, 씨.
네가 좀 찍어봐봐.
음. 기술을 다 자연스럽게 쓰면
아, 요렇게 해서
기술을 자연스럽게 쓰면 이기겠는데, 어우,
이거 승룡권이 기본 나가야 돼.
어. 그 춘리가 점프가 높은,
이렇게 요렇게 와서 이렇게 카메라 나오게끔 이렇게 해서 내 얼굴은 좀 앞에 좀 안 나오게 해주고.
음, 음,
이거 기본 승룡권이 이게 나가야 돼, 이렇게.
음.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걔네는 그게 기술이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나가야 돼.
그거만 쓸 줄 알면 이기지.
점자?
음.
이게 기본적으로 나가야 된다.
어우, 어, 어. 그게 제일 세, 걔네들은. 그게.
이게 승룡권이 기본 돼야 돼.
음.
아유, 아유, 다 생각하네. 아유, 아유, 얘 봐라. 얘 봐라. 어이구. 아유, 미치겠다. 아이야.
아니, 아유, 우리는 중국 여자한테 약해.
아유, 중국 애들한테 너무 기가 빨려가지고.
음. 어렵편으로 보내버려, 그냥.
아, 이거 또 타이밍에 맞게 써야 돼. 막 쓰면 안 돼.
어, 음.
빈집에서 커가지고. 얘 봐라, 얘. 어우, 씨.
어우,
와유. 어, 얘 봐라. 어? 어? 오!
어, 갔어.
야.
<laughs> 엄청 세지?
아, 나도 못하겠다. 이거 안 하니까.
어.
안 하다 하니까 못하겠어.
너나 나나 중국 여자한테 더럽게 터지고 있어.
가열로 한번
음,
아니, 재밌다, 그래도. 이게 조이스틱 이걸로 해놓은 것보다는 확실히 옛날 오락실 느낌도 나고.
음, 음, 음. 편하지, 게임이.
어?
음, 음,
이게, 어, 어?
음. 반달권. 그지?
소닉 뛰어. 점프 뛰어. 잘 되네, 또.
음,
아, 못하겠어. 옛날에 잘했었는데.
음.
나이 먹어서 못하겠어. 딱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서 잡으면 딱 집어던져.
어우, 그,
이게 원래 패턴이거든.
음, 음,
장풍 쏘고 막고 있으면 가서
음,
잡던지 아니면 또 발로 치던지.
음,
원래 가일이 되게 까다로워.
음,
가일 잘하는 애들은 거의 못 이기 힘들어, 이게.
음,
점프 뛰어. 어? 아, 이게 저, 막힌다, 야.
음, 음. 찍기에다가 찍기.
아우, 저거, 씨.
어,
어? 어? 얘 봐. 와.
걔 되게 잘해. 음, 음, 음,
엄청 잘 쑤시는데. 저걸 갖다가 그냥 밤에 그냥 잘못 쑤시면은 그냥 끝장나겠다, 야. 그치? 뭐, 이러고 막,
음. 이겼네.
이게 해봐, 진짜. 다 찍겠냐, 이제?
응?
이거?
응,
아, 이거, 요 보너스 스테이지도 꽤나 맛이 있거든, 또.
음,
아. 야, 그러고 보니까 조샤라 너도 진짜 게임 많이 매니아야, 맞지?
음.
우리 다
나?
예전에 다 오락실에서 진짜
음. 아이,
수업 시간 끝나자마자 가가지고 그냥.
아이, 돈 엄청 났을 때.
옛날에 오락실도 10시까지 했어.
음, 맞아.
24시간이 아니었다고.
음. 근데 얘들 이제 오락실 끝나면 집에 가고.
근데 전두환 대통령 때 있지?
음, 음,
우리 국민학교 때. 그때는 12시까지도 하고 그랬었거든.
음.